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 수질환경기사 아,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번 먼저 같이 볼게요. 일 번 문제 보시면 미생물 중에서 세포에 관한 특성인데 가장 거리가 먼 것 그랬습니다. 거기 세균, 세균 그러면 우리 박테리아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이 박테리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하실 때 우리 호기성 박테리아 있죠. 호기성 박테리아가 C가 다섯 개, 그쵸? C가 다섯 개, H가 일곱 개, 엔오투로 되어 있는 거. 요 호기성 박테리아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원시적 엽록소를 이용해서 부분적인 탄소 동화작용을 한다 그랬는데 우리 어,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탄소 동화작용을 하지 않아요. 어, 않습니다. 틀린 내용이 되는 거고. 용해된 유기물을 섭취해서 주로 세포 분열로 번식한다. 그렇죠? 유기물을 섭취하는 거죠. 유기물을 섭취해갖고 세포 분열로 우리가 번식을 한다 그랬고요. 나머지 뭐 수분이 팔십 퍼센트, 고형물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 뭐 쭉 나와 있죠. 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고 어쨌든 어, 세균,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탄소 동화작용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번은 아주 많이 나왔던 문제죠. 우리나라의 수자원 이용 현황 중에서 가장 많은 용도로 사용되는 용수 그랬습니다. 어, 어떤 거예요? 농업용수가 가장 많이 이용되고 있죠. 삼 번을 볼게요. 하천의 탈산소 계수를 조사한 결과 이십 도씨에서 영 점 일구 per day였다 그랬고요. 하천수의 온도가 이십오 도씨로 증가되면 탈산소 계수는 얼마냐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친절하게 온도 보존 계수까지 주어졌네요. 일 점 영사칠로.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탈산소 계수 우리가 그 보존 계수 구하는 식이 보시면 어, K의 T는 이렇게 넣었죠. 그래서 K의 이십, 예, 그쵸? 이십 도씨에서의 탈산소 계수값 곱하기 곱하기 보존 계수가 탈산소 계수는 일 점 영사칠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만약에 주어지지 않아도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일 점 영사칠. 그 다음에 티 마이너스 이십이 된다라는 거죠. 맞죠? 예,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보시면 이십 도씨에서 우리 탈산소 계수값이 영 점 일구래요. 단위는 나중에 생각해야 되고 영 점 일구 곱하기 일 점 영사칠에다가 우리가 몇 도씨 구하라 했어요? 이십오 도씨 때 구하라 그랬죠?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나오는 답이 얼마가 나오는데 영 점 이삼구, 얘가 보시면 영 점 이삼구 per day 이렇게 나타내야죠. 음, per day. 그래서 답을 어, 이 번으로 해야죠. 이 번 영 점 이사가 답이고요.
사 번도 보겠습니다. 수은주 높이가 백오십 밀리미터래요. 백오십 밀리미터. 근데 수주는 얼마냐? 아, 그래서 이것도 뭐 쉬, 쉽게 여러분들 구하실 수 있는 건데, 어, 지금 우리가 물어보는 게 어떤 겁니까? 수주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나타내야 돼요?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를 우리가 원하는 거고, 지금 주어진 게 얼마큼 주었습니까? 백오십에 미리 에이치지로 주었어요. 수은주로. 그쵸? 요거를 어떻게 나타내야 돼? 미리미리 에이치 투오로 나타내야 되는 거니까 칠백육십 미리 에이치지가 만 삼백삼십이 미리 에이치 투오가 된다 그랬죠. 음, 요거죠. 음, 그래서 어쨌든 이 비중차가, 어, 만 삼백삼십이 나누기 칠백육십을 하면 십삼 점 육인가 아마 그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십삼 점 육을 곱해준 거, 아, 어, 곱해줘도 되는 거고, 우리가 오백 곱하기 만 삼백삼십이 나누기 칠백육십을 해도 답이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보세요. 원생동물의 프로토조아 말합니다. 원생동물의 종류에 관한 내용인데 옳은 것은 그랬어요. 옳은 것은. 음. 일 번에 보시면 파라메디카는 자유롭게 수영하면서 고형물질 섭취한다. 이 제가 솔직히 이거 미생물에 대한 내용은 요건 잘 제가 아는 거는 지금 어떻게 이 번뿐이 없어요. 보티셀라. 그치? 보티셀라는 불량한 활성 슬러지에서 주로 발생한다. 얘는 아니죠. 어, 보티셀라는 활성 슬러지가 양호할 때 발생되는 겁니다. 양호할 때. 음, 그래서 어, 이 번도 틀렸고, 어쨌든 일 번, 삼 번, 사 번 중에 답이 하나 답, 답인데, 어, 어쨌든 찾아보니까 일 번이 답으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거는 열, 미생물이 상당히 종류가 많고, 어, 우리가 여러분들 그, 어, 일반적인 그 대학의 그 과에서도 미생물을 다루는데 너무나 많은 미생물들이 많아갖고 이걸 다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만 여러분들 확실히 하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정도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시고, 육 번으로 보겠습니다. 육 번 보시면 호소수의 전도 현상이 호소수 수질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한 내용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 음. 지금 보시면 호수에서는 어떤 현상이 발생돼요? 전도 현상도 발생되고, 그 다음에 성층 현상도 발생되죠. 어. 어떤 게 더 수질이 양호할 때요? 호소수에서는 어떤 게 수질은 이 성층 현상이 더 양호할 때죠. 수질은 얘가 불량합니다. 그쵸? 얘는 전도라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이렇게 봄하고 가을에 예, 일어나는 현상이고, 얘는 여름하고 겨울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얘는 성층이라는 것은 안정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혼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전도라는 것은 혼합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쵸? 우리가 상부층에 우리가 온도가 우리가 즉 어떻게 표면 표수면에 수표면의 온도가 사 도씨 정도가 걸렸다라고 생각되면 밀도가 가장 크기 때문에 어떻게 내려가고 아래에 있는 물은 올라가는 형상. 그래서 막 혼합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수질이 탁해지면서 우리가 어, 어, 수질이 가장 안 좋아진다. 그 다음에 영양물질, 우리 그 영양염류 같은 지, 어, 이, 어, 뭐야, 뭐야, 어, 전이층에 깔려있는 영양물질이 확 올라갔고요. 부영양화 현상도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현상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봄하고 가을에 전도현상, 여름하고 겨울에는 성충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내용이고요. 일 번 보시면 수계 수직 운동이 촉진되죠. 어, 전도 현상이 일어나면 수직 운동이 촉진됩니다. 그 다음에 내 어, 호소 내 환경 용량이 제한되어서 물의 자정 능력이 물의 자정 능력이 감소한다까지 맞는데 환경 용량이 제한된다는 게 아니라 환경 용량이 더 커지죠. 그쵸? 제한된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 번이 지금 틀린 내용이 됩니다. 틀린 내용 되고, 이 번 보시면 심층부까지 조류의 혼합이 촉진되어서 어, 상수원의 취수 심도에 영향을 끼치게 되므로 어, 수, 어, 수도의 수질이 악화된다. 다 맞는 말이고요. 심층부의 영양염이 상승하게 됨에 따라서 어, 표층부의 어, 규조류가 번성하게 되어서 부영양화가 촉진된다. 다 맞는 말입니다. 어, 조류의 다량 번식으로 물의 탁도가 증가하고요. 여과지가 폐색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런 말입니다.